안녕하세요, 걸리버입니다. 오늘은 돌섬 산장에 왔습니다. 날씨가 너무 좋죠? 쉬는 날인데 완벽 그 자체랄까.
갔다 오자마자?
휴지 없어, 휴지 없어.
와, 맥주 진짜 시원하다.
짠. 그때는 고기 5개 드셨어요.
고기를 싸고 김치를 싸고
고기에 고기를 싸가지고.
아, 올리고.
여기에 마늘 쌈장 넣고 고기를 싸고 고기에 쌈장 찍어서 <laughs> 고기를 싸고 김치를 하나 더 넣은 다음에
다 먹을 수 있어? 고기 더 올려줘. 동환이 오빠 못 먹어서.
쌈장을 살짝 묻혀서 고기를 싸면은 고기 쌈!
그 귀여운 표정 담아줬어야 되는데.
한 입만.
준비된 스타다.
오, 대단 그 자체.
우리 수박도 팔면 안 돼?
<laughs> 내가 다 먹어.
그래도 안 사 먹어.
<laughs>
알지? 말하고 안 사 먹는 거. 오. 동환이 오빠 하니까 뭔가 있어 보이지? 오.
와우.
오.
과일집 아들의 자태.
오. 어디서 과일 한 주 좀 내봤나 본데.
<laughs>
<laughs> 오, 진짜 잘해. 와. 오. 오, 귀여워.
과일집 아들인 줄 알았어.
오.
<laughs>
과일집 아들 아니야?
소름.
오, 오죠.
조심해야 돼.
무엇이 김동완 그를 움직이게 하는가? 오.
김치와 수박만 있으면 어디든 갈 수 있지. <laughs>
짜!
우와.
뭐야, 나만 귀여우려고 했는데 자기 다 딸려있어. 나 불러. 이 팽팽한 신경전 뭐야? 안 넘어가. 아, 이렇게 짐을 저한테 주시면 어떡해요, 선생님.
어디로 내려가시는 거죠? 어디로 내려가시는 거죠? 아니, 아버지 뭐 하시냐고요?
안 돼, 안 돼. 지쳤어. 너무 덥다. 무섭어. 평상시에도 이렇게 만들어 드시나요?
야! 또 맛있다고. 칼칼하니. 1인당 한 개. 조심해, 호경이.
와우.
오, 박력 있어.
아!
안 돼, 먹으면 안 돼.
오케이.
<laughs> 엄청 기다린다.
뜨거운 거 아니야?
맛있어?
그냥 뜨뜻해. 볶음밥 할 때 고기 넣을 거지?
응, 그럴라고요.
이쪽으로 이쪽.
오케이. <laughs>
오케이.
1분은 먹고 1분은 밥에 넣겠습니다, 그러면.
예.
네. 오케이. 맛있겠다.
밥은 벌써 익었어.
이거 한 입만 하면 죽을 것 같은데.
뜨거운 걸 모르는 상남자나.
이거 맞아?
아닌 것 같아. 계속 익었다고 주장하시는데 드셔보세요.
오빠 모자 안 쓴 거 엄청 오랜만이다.
<laughs> 뒤에서 애기가 호 같이 부러졌어.
원래 모자 붙박이장이야?
모자까지 얼굴이거든.
와우.
오빠 일할 때 맨날 모자 써요?
이거.
이 펜 좋아.
주인만.
너 왜 눈 풀렸어?
눈 빨개져서 갑자기.
주인만. 이거 잘라?
아니면 이거 다 먹었으면 다 건지자고. 조금만 볶으면서 먹게. 어때? 아, 이것도 희마리가 없어서 살짝 서운한 느낌.
뭐가? 밥?
아니요? 숟가락이요.
와, 진짜 소스다.
양념장 오졌다. 짤 수도 있으니까 조금만 넣을게요.
숟가락 두 개랑 집게로 한다.
밥에서 이제 수분기가 올라온다고.
고추 하나만. 불었어요? 뭐라 했는데? 같이 놀자고 하재요.
불 꺼야 돼 이제.
얘 탄다! 아니야, 이거야! 지금 모든 밥알이 360도 모든 면이 다 이렇게 볶아줘야 된다고.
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튀기듯이 볶아야 한다고.
깜박같이름.
그렇지. 이게 오지게, 오지게 맛있다고.
아니야, 이러고 이제 한 번 더 누르면 돼.
한 번만 더 하자. 오케이.
밥 눌러.
우동 언니 갔다 오면 먹자.